아, 지금 금호에 아침 피딩 보러 왔다가요. 영상 찍기 전에 한번 던져본다고 딱 던져봤는데, 와, 진짜 간만에 대꾸리.
우와, 진짜 엄청나다.
아, 야, 성우 차에 갈 거면은 앞좌석 거기에 내 거 립그립 좀. 와, 어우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아우, 이 손 넣는 게 너무 무서워요. 와, 미치냐. 와, 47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. 와, 진짜 낚싯대 부러지는 줄 알았다.
역시 하이 피처네.
아니, 간만에 이거 ML 때 쓰니까, 와,
아, 그나저나 모기가 계속 잘려드네.
후, 와, 진짜 깜짝 놀랐다. 후, 아, 아, 지금 모기가 엄청 많은데요. 야, 간만에 45 사이즈. 아, 딱 시작이 아주 기분 좋게 시작되네요. 와우, 빵도 좋고. 아하, 와, 진짜 간만에 시원하게, 진짜 시원하게 한번 물어주네요. 후. 와, 방금 그 친구 때문에 지금 하이피처가 이렇게 됐습니다. 암을 휘어버렸어요. 후.
오호. 아하.
뭐야, 살렸어?
이건 왜 암이 지금 이렇게 많이 휘지?
얘 암이 약해, 바깥으로 이제 몸이 보이는데 작았어.
소리가 작아 보이더라. 오! 그렇지. 그렇지. 아, 감사합니다. 와, 이 오사는 54좌우라고 한 건데 약간 아쉽네. 아, 그래도 탑워터에 반응해준 고마운 친구입니다. 후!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. 그래도 4자는 나오니까 다 만족스럽네요. 아, 갑자기 탑을 쳤는데 솔직히 탑 칠 때 사이즈는 그렇게 기대 안 했거든요. 소리나 뭐 그런 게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서. 근데 사이즈가 꽤 나오네요. 역시 고기는 꺼내기 전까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래도 4자는 무난하게 나올 것 같은데. 네, 지금 딱 4자? 딱 4자가 나오는 사이즈. 아, 탑을 쳐줘서 너무 고맙네요. 어휴, 너무 조그맣다.
입질이 되게 약아갖고 지금 수초인지 아닌지 확인하다가 오, 오, 야, 부러지겠다. 와, 그래도 강이라 그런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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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낚싯대가 만났어. 야, 이거 더 큰 거 잡으면 어떡할라 이래. 겨우 애기 사이즈 잡고. 와, 이 사이즈인데 낚싯대가 거의 뭐 부러질라 그랬는데요. 하, 그래도 30 약간 안 돼 보이는 그런 귀여운 사이즈로 한 수 더 했습니다. 이건 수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까지.
나도 거의 이후. 오호, 와우. 와, 힘 좋다. 아하. 후. 힘이 진짜 좋다. 와. 후. 야, 오늘 진짜 예, 한수했네요. 와. 빡. 후. 아, 오늘 진짜 힘들었거든요. 와. 와, 힘 봐, 힘. 아직도, 와. 와, 46? 아, 이거 두 번째 바이트였거든. 아.
오, good, good. 빵 좋다.
어.
못 썼어, swimming?
어.
나 바닥채비 쓰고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제대로 먹은 것 같은데 빠졌네요. 지금 비가 와갖고. 그렇지. 와우. 아, 제발 제발 올라와. 그렇지. 와. 오. 와. 와. 마름을 감아갖고. 와, 내 소리 한번 진짜 시원하게. 와. 와. 대꼬리가. 아. 와, 사이즈도 훌륭하네요. 후. 아, 뭐 이렇게 달고 나왔어. 와, 진짜 시원하게 한방 때려주네요. 진짜 소리부터 와, 사이즈까지. 아, 완벽합니다. 아, 지금 일단 대충 계측을 해봐요. 아마 4자. 네, 지금 46? 46 정도 네 나오네요. 후. 아, 일단 나와준 거에 진짜 고맙네요. 사이즈랑 빵도 좋고 계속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와.
오호, 그렇지. 우, 힘봐. 와, 개꿀이다.
이 자식 위를 살펴봐. 내 분홍색 꼬리가 들어가 있나.
진짜 그놈일 수도 있어.
아니, 나도 첫 입질은 되게 큰 느낌이었거든. 그러니까 그 느낌 있잖아. 두 번째는 작은 것 같았는데 첫 번째 꼬리만 먹고 가는 애는 똑같은.
야, 그래도 45짜리. 와, 체구가 어마어마한 빵에 영산강 배스. 지금 영산강 본류권이거든요. 와, 그래도 버징에 반응이 좋습니다. 후.